같이. 예. 네. 송영길, 송영길, 송영길. 자, 우리 송영길 검찰, 검찰 탄압 저지 비상대책위원회 깃발이, 이 깃발이 보이는 곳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전선일 것입니다. 서울의 소리 깃발도 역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선봉에서 흩날리고 있듯이 오늘 비상대책위원회 깃발도 그렇게 최전선에서 흔들, 흩날릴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동의가 되시면 같이 함성 불 질러주세요. 우리의 깃발들을 번쩍번쩍 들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한 발 한 발 전진시킵시다. 그래서 자주독립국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매주 월, 화, 수, 목, 금, 금요일은 여기 세 시, 여기 서초동, 여기 뭐라고 그래요? 여기 검찰청 앞에 여기서 우리 송영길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꿈을 꾸고, 그리고 토요일 오후 두 시 한강역 이 번 출구에서 김건희 구속을 위한, 그리고 윤석열을 타도하기 위한 전국 전민항쟁을 준비하는 집회에도 여러분 달려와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요청드립니다.
검찰청 앞.
그리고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금요일까지는 서울의 소리 그리고 나, 다른 레전드 미디어를 통해서 김건희 구속을 위한 무기한 농성장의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금요일날 세 시에는 여기 나와, 나와주시고, 토요일날 두 시에는 한강진역에 나와서 기필코 김건희를 구속하고 기필코 윤석열을 탄핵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투쟁하고 싸워 나갑시다. 여러분 동의가 되시면 힘찬 함성으로 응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뭐, 뭐 좀 더 할까요?
어.
우리 오늘 밤새 집회 할까요? 한강진역 집회를 여기서 할까요?
네. 네.
한강진역, 한강진역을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럼 다음 기회에 미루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강진역 이번 출구에 나오시면 김건희 구속을 위한 무기한 농성장 오늘로 사십이 일 차입니다. 어, 얼마나 더 갈지는 모르겠으나 부, 부지불식간에 김건희가 구속될 것 같아요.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
맞습니다.
김건희가 바로 구속될 수 있습니다.
당장 구속하고 송영길 석방하라.
이제 그 조짐이 보입니다. 뭐, 뭐 약속대련이니 어쩌니니 생 개구라를 까더니 폴더 인사하고, 예? 어, 불난집에 가서 지들끼리 꿍짜장 꿍짜장하고, 이게 제정신입니까 이게?
아니지요.
여기 검찰 독재, 정치 검찰 우리 하루속히 끝장내고 아주 박살내고 다시는 다시는 송영길 같은 위대한 정치가가 영어의 몸으로 가지 않도록 우리 함께 싸워 나가야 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한 줌 몇 개 안 되는 독사의 자식들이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고 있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 한 놈 한 놈 다 찾아내서 제가 뭐라고 하니까 너무 야하대. 그래서 그냥 밟아 죽이기로 했습니다. 뭐 껍질을 벗긴다니까 야하대. 뭐가 야하지? 껍질을 홀딱 벗겨야 되는데, 그래서 햇빛에 바짝 말려 죽여야 되는데, 저는 그러, 그래도 성이 안 차고, 아니 그래도 분이 안 풀리는데, 여러분 그날 그때까지 깨어있는 시민으로, 조직된 시민으로 행동하는, 행동하는 양심으로 함께 싸웁시다.
맞습니다.
네, 오늘 오늘 또 우리 검찰 탄압 규탄 국민행동 제육 차, 예, 육 차 집회를, 집회를 힘찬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석방하라!
함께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정치검찰, 검찰 독재, 윤석열 정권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왜구 정권, 스파이 정권, 윤석열 정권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명품 뇌물 국정농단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장 석방하라!
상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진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네, 구호 하나가 빠졌습니다. 뭐가 빠졌냐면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송영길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한 번 더 합시다. 송영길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공지는 간대 놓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 나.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 나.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